피어나.
짜잔! 온 세상을 따뜻하게 계속 공격해!
선인의 왕님을 맞이.
몇 발 남았게! 이건 우선탄! 유후! 유후!
일을 망치는 건 늘 당신이죠.
날 찬송하렴!
잠시 이거 실례했군요.
내 이름으로 계속 공격해!
대저를 보호했습니다.
구름이 돌아왔노라.
거기 안녕!
놀라셨나요?
유후!
연애는 끝나지 않았어.
몇 발 남았게!
죄송합니다.
유후!
면목 없군요.
거기 안녕!
피어나라.
온 세상을 따뜻하게! 계속 공격해!
앞을 조심하시오.
바람에 춤추는 날개로다.
자리를 지켜주십시오.
몇 발 남았게! 유후! 유후! 몇 발 남았게!
결국은
나와라!
펼쳐져라.
무기를 버려! 순순히 이깟 상처 따위!
또 시작이시.
응?
이곳으로 떨어져라. 기각한다.
아가씨의 뜻대.
움직이지 마! 총 공격을 시작! 널 체포하겠! 이건 우선탄! 몇 발 남았게! 이건 우선탄! 짜잔! 내 이름으로 노래하리!
구름이 돌아왔노라.
발포! 바위 원석이긴 하지만 몇 발 남았게! 유후! 유후!
생명.
몇 발 남았게! 유후! 유후! 피할 수 있겠어? 날 찬송하렴! 온 세상을 따뜻하게!
바람에 춤추는 날개로다.
장미 축포! 가짜 장미의 특별 대접 피할 수 있겠어? 야호! 야호! 정면 기습이다! 야호!
꿰뚫어주지.
탄재의 최후 통첩이다! 이깟 상처 따위!
이곳에서 떠올라라. 기각한다.
불타올라라!
아묘의 환상! 내 부름에 답!
이건 필요한 무력이다!
펼쳐져라. 이곳으로 떨어져라. 꿰뚫어주지.
나와라!
모조 태양.
아이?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!
계속 공격해!
바람아, 선인의 왕님을 맞이하라.
몇 발 남았게!
야호! 정면 기습이다! 야호! 등장!
피어나라.
반짝이는 순간!
장미 축포!
구름이 돌아왔노라.
이건 솜사탕? 야호! 몇 발 남았게!
기각한.
탄재의 이름으로
순순히 항복해라! 총 공격을 시작하지!
나쁘지 않군. 달처럼 영원하리라.
아가씨의 뜻.
최후 통첩이다! 이깟 상처 따위!
이곳으로 떨어져라.
나와라!
이건 필요한 무력이다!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!
레이븐! 무기를 버려! 총 공격을 시작하지!